예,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던 아모스 선지자가 모함을 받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남유다 사람인 아모스를 선지자로 부르신 후에 남유다가 아닌 북이스라엘로 그를 보내십니다. 아모스가 선지자로 부름받았을 때의 상황을 잠시 살펴보면 당시 남유다의 왕은 웃시야였고 또 북이스라엘 왕은 여로보암 2세였습니다. 여로보암 2세는 위쪽에 있는 나라 아람과 아수르가 약해진 틈을 이용해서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영토 대부분을 회복했는데요. 그로 인해 북이스라엘은 경제적으로 또 군사적으로 부유하고 강성하게 됩니다. 이런 여로보암 못지않게 남유다 웃시야 왕도 남유다를 부강하게 했는데요. 국경을 맞대고 있는 두 나라가 군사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강해졌다면 갈등이 일어날 법도 하지만 두 왕은 서로 침공하지 않고 평화롭게 지내게 됩니다. 그런 두 나라의 분위기 속에서 아모스는 북이스라엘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데요. 하나님의 아모스를 통해 선포하신 말씀은 평화의 말씀이 아닙니다. 당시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죄악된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여로보암 2세를 사용하셔서 북이스라엘을 구원하셨고 또 북이스라엘을 강성하고 부유하게 해주셨습니다. 여로보암 2세의 실력으로 나라가 부강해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나라가 부강해졌는데도 여로보암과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금송아지로 대표되는 여러 우상을 섬겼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부유함으로 또 우상에게 많은 재물을 바쳤고 자신들의 그 원초적인 욕망을 위해서 사치하며 또 살았습니다. 특히 가진 자, 권력 있는 자들은 자신들의 부와 사치를 유지하려고 가난한 자들을 괴롭히며 그들의 적은 재산마저 강탈했습니다. 이로 인해 빈부의 격차는 더 심해졌고 곳곳에 부정부패와 불공정한 재판으로 사회 정의는 흔들렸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북이스라엘로 아모스를 보내셔서 평화의 말씀이 아니라 죄를 드러내시는 말씀, 심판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십니다. 아모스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그 말씀을 싫어하는 백성들로부터 많은 위협을 받았을 텐데요. 오늘 본문에는 아모스가 어떤 위협을 받았는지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함께 10절, 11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때에 베델에 아모스가 말하기를 여로보암은 칼에 죽겠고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 땅에서 떠나겠다 하나이다. 아모스 선지자는 베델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아모스의 선포를 들은 아마샤는 여로보암 왕에게 아모스가 왕을 모반하면서 참을 수 없는 말을 한다고 그렇게 전합니다. 아모스가 여로보암 왕은 칼에 죽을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반드시 사로잡혀 갈 것이라 말했다, 그렇게 모함합니다. 아마샤가 쓴 단어 모반, 다른 말로 반란은 나라를 다스리는 왕의 입장에서는 결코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심각한 말인데요. 아마샤 제사장은 모반이라는 말을 쓰면서까지 아모스를 위험한 상황으로 밀어넣고 있습니다. 아마샤의 말에 왕이 어떻게 반응했는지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아마 왕은 아마샤 제사장의 말을 무시하지 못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아마샤가 북이스라엘에서 가지는 지위 때문입니다. 10절을 보시면 아마샤를 두고 베델의 제사장이라고 했습니다. 이 당시 베델은 우상 숭배의 중심지로 사마리아의 왕궁을 두고 있는 왕이 우상 숭배를 하기 위해서 직접 베델에 올 만큼 비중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13절 후반절에 베델을 두고 왕의 성소요 나라의 궁궐이라고까지 표현했습니다. 그런 베델에서 아마샤는 대표적인 제사장으로, 우상의 제사장으로 일하고 있어서 여로보암은 아마샤의 말을 무시하지 못했을 겁니다. 아마샤가 왕에게 전한 말을 들으면 아마샤가 북이스라엘을 위하는 사람 같고 오히려 남유다에서 온 아모스가 북이스라엘을 위협하는 사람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북이스라엘을 위하는 사람은 베델의 제사장이 아니라 아모스 선지자입니다. 전무맥인 7장 1절 이하에 보면 아모스가 북이스라엘을 위해 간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전무맥에서 아모스에게 세 가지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메뚜기가 땅에서 나는 작물을 다 먹어치우는 환상, 그리고 하나님이 일으키신 불이 물과 땅을 불태우는 환상, 그리고 주께서 손에 다림줄을 잡고 대어보시는 환상입니다. 아모스가 하나님이 보여주신 메뚜기 환상과 불 환상을 보았을 때 그것이 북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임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아모스는 북이스라엘을 두고 하나님께 이렇게 간청합니다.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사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아모스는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을 메뚜기 떼와 불로 심판하시면 북이스라엘이 견딜 수 없다 하면서 두 번이나 하나님께 자비를 구합니다. 아모스의 간청에 하나님은 뜻을 돌이키시며 이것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응답하십니다. 남유다 사람 아모스가 북이스라엘까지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북이스라엘을 위해 하나님께 두 번이나 간구했음에도 베델의 제사장 아마샤는 아모스를 모함하는데요. 아마샤가 모함한 이유를 12절 13절에서 엿볼 수 있습니다. 12절 13절을 보시면 아마샤가 또 아모스에게 이르되 선견자야, 너는 유다 땅으로 도망하여 가서 거기에서나 떡을 먹으며 거기에서나 예언하고 다시는 베델에서 예언하지 말라. 이는 왕의 성소요 나라의 궁궐임이니라. 아마샤는 아모스에게 유다 땅으로 도망가서 거기에서나 밥벌이로 예언하라는 모욕적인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왕의 성소이고 나라의 궁궐인 베델에서 다시는 예언하지 말라고 합니다. 모르긴 몰라도 아마샤 제사장은 베델에서 제사장 노릇하면서 여러 유익을 얻었을 겁니다. 강성한 북이스라엘 왕도 함부로 하지 못하는 베델 제사장의 권세를 누렸을 것이고 또 부유한 백성들이 우상에게 바치는 많은 제물을 자기 주머니 속에 넣었을 겁니다. 베델의 제사장 아마샤 입장에서는 베델의 명성을 떨어뜨리는 아모스를 그냥 두기 어려웠을 겁니다. 아마샤 제사장의 모욕적인 말에 아모스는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14절을 보시면 아모스가 아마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선지자가 아니며 선지자의 아들도 아니라 나는 목자요 뽕나무를 재배하는 자로서 했습니다. 여로보암 왕의 권세를 등에 업은 아마샤 제사장과는 달리 아모스는 자신을 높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은 선지자가 아니고 또 선지자 학교에서 배운 선지자의 제자도 아니라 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은 목자요 뽕나무를 재배하는 자라고 자신을 낮춥니다. 자신을 모욕하는 아마샤 앞에서 자신을 낮춘 아모스는 그런 자신이 왜 베델까지 와서 말씀을 선포하는지 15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양떼를 따를 때에 여호와께서 나를 데려다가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예언하라 하셨나니. 하나님은 양떼를 키우던 아모스를 선택하시고 마치 아모스를 붙잡아 내신 것처럼 북이스라엘로 이끄셔서 예언을 하게 하십니다. 아모스 선지자가 환영받지 못하는 베델에서 말씀을 선포하는 것은 하나님의 부르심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아모스를 베델로 오게 하셨고 말씀을 선포하게 하셨습니다. 아마샤 제사장이 아모스에게 유다 땅으로 도망하여 밥벌이하듯이 예언하라 모욕한 것은 아모스를 모욕한 것이 아니라 아모스를 보내신 하나님을 모욕한 것입니다. 아마샤의 모욕에 아모스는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그에게 선포합니다. 16절, 17절을 보시면 이제 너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내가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대하여 예언하지 말며 이삭의 집을 향하여 경고하지 말라 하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네 아내는 성읍 가운데서 창녀가 될 것이요 네 자녀들은 칼에 엎드러지며 네 땅은 측량하여 나누어질 것이며 너는 더러운 땅에서 죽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의 땅에서 떠나리라. 하나님이 친히 아모스를 보내서 말씀을 선포하라 하셨는데도 아마샤 제사장이 그 일을 방해했습니다. 그런 아마샤를 향해 하나님은 그의 아내가 성읍에서 창녀가 될 것이고 자녀들은 칼에 찔려 죽을 것이고 또 그가 가진 땅은 조각조각 나누어져서 사라질 것이며 아마샤는 사로잡혀간 더러운 땅에서 죽을 것이라 하십니다. 아마샤를 향한 심판의 말씀은 아마샤 한 사람을 향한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베델과 북이스라엘 전체를 향한 말씀입니다. 아모스를 모욕한 아마샤 제사장은 인간적으로 보면 아모스보다 훨씬 더 힘이 있고 부유해 보입니다. 강대하고 부유해진 북이스라엘의 다른 성읍이 아니라 왕의 성소요 나라의 궁궐이라 불리는 베델에서 제사장 위치에 있으니 아마샤가 한마디만 하면 당장 물리적인 폭력이 아모스에게 가해질 수 있습니다. 아마샤에 비하면 남유다에서 온 아모스는 참 약해 보입니다. 하지만 아모스는 아마샤 앞에서 흔들리지 않습니다. 아마샤의 말에 주눅이 들어서 고향으로 도망칠 법도 한데 아모스는 전혀 흔들림이 없습니다. 무엇이 아모스 선지자를 흔들리지 않게 했을까요? 14절 15절에 나오는 아모스의 말처럼 자신을 부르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마샤 앞에서 흔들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비록 자신이 선지자도 선지자의 제자도 아니지만 또 팔레스타인 문화에서 무시받기 쉬운 목자이고 뽕나무를 재배하는 자일 뿐이지만 하나님이 자기를 부르셨다는 것을 알았기에 아모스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아모스는 자신을 부르신 이가 누구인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아모스처럼 저와 여러분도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를 분명히 기억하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친히 부르신 사람들입니다. 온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께서, 모든 것의 주권자 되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랑하시는 자녀로 불러주셨습니다. 세상이 우리를 어떻게 보든 상관없이 하나님은 우리를 귀하다, 사랑스럽다 해주십니다. 눈동자같이 보호하시며 언제나 동행하십니다. 우리 힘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일을 만나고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는 일을 만날 때, 그럴 때 우리가 기억하고 붙잡아야 할 것은 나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며 세밀하게 한 걸음 한 걸음 이끌고 계신다는 진리입니다. 나를 부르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진리를 꼭 붙들고 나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베델의 선지자 아마샤의 모함과 모욕 앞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 아모스 선지자를 살펴보았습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베델의 제사장 아마샤 앞에서 위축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선포했습니다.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내세울 것이 없는 목자요, 뽕나무를 재배하는 사람에 불과하지만 아모스는 자신을 부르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 사실이, 그 진리가 아모스를 담대하게 만들었습니다. 아모스처럼 저와 여러분도 우리 자신을 부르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이 진리를 꼭 붙잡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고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진리가 저와 여러분을 담대하게 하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인내하게 만들 것입니다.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고 나와 함께 하신다는 진리를 붙들고 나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모스서를 살펴보면서 설교를 준비할 때 아모스는 남유다의 고향으로 잘 돌아왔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우상숭배의 중심지 베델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선포한 후 하나님이 이제 됐다, 내 아들 수고했다, 고향으로 가서 편히 살아라 하셨으면 어땠을까 싶습니다. 평생 해오던 목자 일을 계속하다가 드고아에서 평안히 눈을 감았으면 좋았겠다 싶습니다. 하지만 구약의 여러 선지자들처럼 아모스의 말년은 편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전승에 의하면 아모스는 베델의 제사장 아마샤에게 심한 고문을 당한 후 아마샤의 아들에게 죽임을 당했다고 합니다. 아모스에 대한 전승이 맞다면 고문을 당하고 죽임을 당할 때 아모스의 마음이 어땠을까 싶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고향 땅 남유다를 떠나 북이스라엘까지 왔는데 비참한 죽음을 당하게 되었을 때 그 마음이 어땠을까 싶습니다. 아모스가 어떤 마음이었는지 구체적으로 알 수 없지만 성령의 감동을 따라 기록된 성경 말씀에서 아모스의 말씀을 추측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히브리서 11장에는 믿음을 따라 죽은 선진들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11장 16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모스 선지자는 떠나온 고향 땅 남유다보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더 나은 본향을 사모했을 것 같습니다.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아모스의 말년은 비극입니다. 고문을 당하고 죽임을 당한 것은 분명 비참한 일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부르신 백성들의 인생은 비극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부름을 따라간 아모스는 지금 말할 수 없는 영광과 기쁨을 누리고 있습니다.
아모스 선지자가 지금 누리고 있는 그 영광과 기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이 땅의 수고를 모두 잊게 하는 영원한 기쁨이 부르심을 받은 자 앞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기쁘고 반가운 일도 있지만 마음 아프고 힘든 일도 분명히 있습니다. 왜 이렇게 힘이 드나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눈과 마음이 하나님 예비하신 영원한 본향으로 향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원한 본향을 사모하시면서 하나님이 부르신 그 자리를 묵묵히 지켜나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